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제가 어떤 생각을 할 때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SNS에서 활동에서 많은 정보를 얻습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은 일종의 그 규합된 그 다양한 분들의 도움을 얻어가지고 제 생각이 나온다고 볼 수 있어요. 그분들은 사실 굉장히 큰 활동을 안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기회를 빌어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요. 제 생각이 어떤 식으로 한국의 실제적인 활동으로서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는 제가 외국에 있으니까 한국에 계신 분들이 저를 모니터링 해주면 좋겠고요. 도움을 주셨으면 일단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공지사항 하는 건데요. 시간이 조금 있으시면서 그 SNS 활동을 과거부터 해왔던 그런 분, 그러니까 제가 그분의 그 생각을 다시 이렇게 뒤져볼 수 있게끔, 그래서 제가 확실한 분이라는 것을 인정해야지 제가 그분을 믿잖아요. 그리고 요즘 아무튼 그래서 그런 분들, 그러니까 SNS 활동을 하셨으면서 또 이재명 지사를 적극 밀어주시는 그분들, 나이는 크게 상관치 않습니다. 근데 이제 시간이 좀 있고, 그리고 또 SNS 활동에 또 열심히던 분, 그런 분은 제가 그 이메일 주소를 공개하는데, 이 이메일은 제가 거의 안 쓰는 이메일이에요. 그래서 조금 조용하게 쓰는 이메일이기 때문에 그 이메일로 일단 연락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바를 좀 정리하고, 요즘은 제가 바쁘게 어떤 이 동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제가 다양한 분들의 그 동영상을 또 못 보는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또 제 생각을 또 검증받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모니터링 하시면서 한국에서 이제 저를 보완해 주실 그럴 분을 몇 명 모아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메일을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제는요, 좀 다른 얘기 하겠어요. 어제는 제가 이 말을 하고 싶었는데 15분 <laughs> 한계가 있어서 그 말이 녹음된 건데도 그 발표가 안 됐습니다. 그건 뭐냐면요. 한국의 문제는 이게 굉장히 고질적인 문제, 즉 권위사회, 갑질 문화, 또 가족 이기주의가 굉장히 심화된 사회이기 때문에 어떤 사회적 공정성을 제도화하는데 문제가 있고 합리적인 해법을 이재명 지사처럼 잘 풀어가는 정치인을 왜 압박을 가합니까? 저는 이 사실이 굉장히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국회에 가 있는 정치인의 성향을 다음 총선에서는 좀 바꿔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투표 제도를 좀 생각해 보면요. 호주 같은 경우에는 투표를 안 하면 벌금을 물립니다. 그러기 때문에 거의 90% 이상 사람들이 투표를 하는 거죠. 근데 한국에서는 젊은 층이 그 주어지는 좋은 그 떡을 먹을 생각만 하지 자기들이 솔선수범해서 무슨 정책을 바꿀 생각들을 안 하고 굉장히 정치에 무관심하고 그래요. 그 문제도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고요. 둘째로는 그 노인 인구가 굉장히 많잖아요. 많아지고 앞으로. 그래서 앞으로 한국의 미래가 어떻게 될 건가 다들 염려하면서 이거 대처를 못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제가 비례대표제 문제를 지금 정치권에서 얘기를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때에 그 연령별 비례대표제를 하나 더 운영하는 겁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젊은 층인 18세부터 지금 19세에서 18세로 내려간다고 그러는데 부터 50세, 이 굉장히 한국 미래를 위해서 중요하니까 이분들이 정당 투표를 이분들만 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 표를 추가하는 겁니다. 이해가 가셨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완전히 저소득층 있죠? 그러니까 3분을 하자면 중산층 말고요. 그 저소득층에 해당하는, 즉 비정규직에 주로 있거나 그 실업자들, 이분들에게도 정당 투표를 한 번 더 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비례대표제가 인구 비례로 돼 있잖아요. 그렇지만 이거를 완전히 그 컨셉을 바꿔가지고요. 나이별 플러스, 그 다음에 소득 기준 플러스 이렇게 해서 한국의 그 불균형한 그런 제도를 바꿀 그럴 국회의원을 좀 더 많이 뽑는 거죠. 그래서 요새 그 정당들에서 그 비례대표제 가지고 지금 논의를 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나라마다 그 선거 제도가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한국도 이런 제도를 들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구조적으로 너무 빈부 차이가 커지는데 중산층은 줄어들고 또 삼성같이 대기업 힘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것을 바로 잡을 방법이 없는 거죠. 제도로서 바로 잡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제가 그 비례대표제를 지금 선택할 때 이 두 가지 점, 하나는 나이별, 또 하나는 소득별. 그래서 비례대표로서 한 표 더 찍을 수 있게, 정당 정치를 한 번 더 찍을 수 있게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애를 왜 안 낳냐고 막 젊은 층에게 그럴 것이 아니라 노동 조건을 더 좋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 필요한 거는 외주화 금지법을 왜 국회에서 통과를 못 시키느냐? 왜냐면 국회의원들이 그냥 눈치만 보고 그 위에서 얘기하는 걸 곧이곧대로 하고 잠잠하고 침묵하고 이러기 때문에 외주화 금지법이 통과가 안 되는 거죠. 아니 세상에 사회가 썩어도 이렇게 썩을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국회를 바꿔야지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차기 총선에서 이런 식의 획기적인 비례대표제를 도입하는 거를 하나의 시민운동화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삼성의 이민정책이 문제가 있다는 것을 제가 이미 말씀드렸지만, 아니 한국에 이렇게 취업률에 문제가 있고 노동시장이 자체가 문제가 있는데 왜 이민자들을 받아들이려고 하는지, 그리고 국경을 오픈하려고 그런다고 그러네요. 한국의 강경화 그 외무장관이시죠? 그분이 그 지금 국경을 무력화하는 이민 협약에 참가하려고 지금 하는 중이래요. 근데 미국도 트럼프가 국경을 지키자 이거 가지고 얼마나 지금 고군분투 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브라질도 지금 이걸 거부했다 그러는데 이렇게 한국의 국경을 오픈시키면 어쩌자는 거예요. 이건 반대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걸 가지고 무슨 뭐 보수당 쪽의 정책이 이다 아니다 이걸 떠나서 정당 정치를 떠나서 이게 이슈화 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민주당에서 그걸 정책화해가지고 우리는 그냥 이민 정책을 오픈해야 돼. 이민을 오픈해야 돼. 이거 막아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막는 방법은 어떻게 하면 합리적인 정책을 쓰도록 그 민주당 지지층이 그거를 시민운동화 해야 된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이재명 지지층이 굉장히 합리주의적이고 상식세이기 때문에 저는 이것에 굉장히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레고랜드 문제는 제가 좀 봤는데요. 그 지하의 유적이 많은 곳에 왜 하필이면 100년 동안 땅을 계약을 외국 투자회사에게 한다는 것인지, 그리고 특히 일본이 패망하고 금을 거기다가 두었다고 그러고 영국 여왕도 다녀갔다고 그러고 그런 설이 있고 그런 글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뭐 무조건 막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다른 지역으로 옮기는 것이 어떤가, 그거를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고랜드는 상해에도 있고 일본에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그 중국 사람들의 관광객을 흡수한다, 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굳이 그 춘천으로 한다면 왜 이렇게 금싸라기 같은 땅, 특히 금이 들어있다 그러고 그런 땅을 갖다가 덮고 100년 동안 그 투자를 외국 투자자에게 준다는 것인지, 이것은 좀 문제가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요. 안녕히 계세요.